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은 나짱에 대해서 제가 좀 분석을 해보고 다른 베트남 친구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결론을 제 스스로 한번 내려봤는데요. 레드 존이라고 부르는 나짱 시내 관광지, 예, 관광객이 없으니까 초토화돼 있더라고요. 예, 옐로우 존이라고 현재는 관광객이 없지만 그래도 현지인들이 찾아주는 그런 곳이라서 좀 버텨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린 존이라고 하는데, 제가 숙소를 에어비앤비로 찾을 때 거기에 좀 많은 아파트들의 에어비앤비가 나왔는데, 에어비앤비가 아니었으면 그곳은 관광객이 찾아오기 힘든 그런 곳이었을 것 같더라고요. 거의 로컬 위주로 형성돼 있고 아주 건강하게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제가 나짱 주민들도 아니고 감히 이렇게 평가할 수 있냐 하시겠지만, 분석왕이 여러 정보들을 수집하고 현지인들에게도 얻은 정보와 뇌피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도 중간에 보시면 다리 건너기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옐로우 존이고 나짱에 예쁜 조명으로 잘 꾸며놓은 이 다리가 유명하기도 합니다. 길거리도 예쁘게 꾸며놓고 저렇게 로컬 커피숍들은 이 로컬 주민들이 그래도 살려주는 그 옐로우 존이죠. 그래도 버텨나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이 정도부터는 이제 관광객들의 눈을 홀리려는 그런 술집이나 관광객들을 위한 쇼핑몰 나짱센터가 지나갔습니다. 저렇게 이쁘게 엘이디 조명 해놓은 인력거도 손님이 없네요. 여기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고 저 가게들이 그냥 관광객들을 맞이하려고 엄청 화려한 조명과 시설들로 채워졌어야 되는 그런 공간인데요. 벌써 문 닫고 안타까운 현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긴 유명한 연꽃처럼 생긴 저 건물이고 그 앞에는 저 아주 유명한 나이트마켓이 있죠. 나짱 나이트마켓. 어우, 나레이션도 힘이 빠지고 엄숙해지네요. 어, 정말 여기가 무너질 줄은 몰랐는데 정말 초토화됐더라고요. 와, 다 문 닫고 있는 상인들과 눈을 마주쳤는데 어우, 너무 예민해 보였어요. 건너편 신년 행사장에서 음악이 흘러나와서 애니가 춤을 추는데 그럴 분위기 아니다. 죄송합니다. 와, 여기는 정말 나짱 특산품이나 건어물, 다양한 그런 과일 등 중국 사람들의 눈을 홀릴 만한 그런 제품들을 파는 곳인데요. 다 문을 닫았어요. 와, 정말 심각할 정도로 왜 이렇게 심각하게 타격을 입었을까? 또 호치민에 살고 여행자 거리도 가보고 뭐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그곳들을 가봐도 이 정도로 초토화되지는 않았거든요. 내수로 다시 일어서거나 아니면 업종 변경을 해서라도 다들 버티고 일어서서 여행자 거리, 대탐거리도 이 정도로 망가지진 않았거든요. 예전에 왔을 때 나짱에 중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그리고 러시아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가지고 진짜 좀 큰 도시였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도 없고, 여기 꺾자마자 길에서 음식 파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도 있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길이, 이건 그냥 죽은 도로다, 죽은 도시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다 닫았잖아요 지금. 와, 분석 들어갑니다. 이유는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이 상가들을 여러 군데 다 중국 사람들이 임대를 해서 여-, 이런저런 장사를 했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시작되자마자 관광객이 딱 끊기니까 바로 손 털고 다 문 닫고 나가니까 아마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아마 많은 수의 매장들이 문을 닫았을 거고요, 순식간에. 그러고 나면 이제 로컬 사람들도 안 오는 그런 도시가 될 정도로 참혹해지겠죠. 네, 중국 자본이 빠지면서 상권이 아예 폭삭 무너져버린 그런 상황 같아요. 네, 요 사거리도 좀 유명한 사거리죠. 저기 마사지 집인데 핑크핑크하게 해놔가지고 좀 야시시한 것 같은 그런 곳인데, 와, 여기도 완전 초토화네요. 길에서 죽은 랍스터 싸게 사서 팔아서 눈탱이 치던 그 바다 짠내 심각하게 나게 하던 그 아줌마들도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그 나이트 마켓 뒤쪽 부분인데요. 완전 초토화됐고 여기 뭐 나짱의 할렘가처럼 너무 어둡고 인적이 드문 그런 무서운 곳이 되어버렸더라고요. 야, 이럴 수가. 여기가 이제 신또라고 과일 주스랑 스무디, 그 다음에 과일 깎아서 팔고 하는 걸로 유명해서 줄 서서 먹던 집인데 다 망했습니다. 그냥 다 닫았습니다. 어제 삿대질 받으면서 중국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욕하던 아주머니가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 사람들 징그럽게 싫어하고 이렇게 중국 자본 다 빠져나가가지고 나짱 다 죽었다고 한탄하고 있는데, 제가 중국 사람처럼 입고 이 나타나니까 저보고 중국으로 가라고, 되돌아가라고, 왜 여기 왔냐고 그렇게 삿대질하고 화난 모습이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괜찮다고 한 것도 이해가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옐로우 존인데요. 어, 저는 여기 갔다가 정말 빡쳐가지고 다시는 가지 않겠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정말 안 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좀 갖게 했던 그런 곳인데요. 방금 여기랑 지금 지나는 이곳은 로컬 사람들이 좀 많이 오고 가격도 괜찮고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여기는 제가 안 가봤으니까 평가는 못 하겠는데 그래도 로컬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조금 더 가서 유명한 그 거리 있죠. 복해 해산물 거리라고, 거기가 이제 이렇게 꺾으면 이렇게 원형을 돌아서 한 바퀴 삥 도는데요. 관광객이 빠지고 로컬 사람들이 버텨주면 감사한 마음으로 그분들에게 정말 맛있는 음식이랑 좋은 가격으로 서비스를 계속 해야 되는데, 여전히 관광객스러운 그런 서비스와 그런 맛, 사악한 가격으로. 특히 이 해산물 거리는 정말 눈살을 찌푸리게 했어요. 장사가 안 되면 장사가 되게 노력을 해서 바뀌어야 되는데 관광객 대상으로 하던 그 마인드, 으, 정말 싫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숙소를 기점으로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로컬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여기서도 뭐 길거리 음식들 관광객이라고 장난치는 분들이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 잘 피해서 음식점 가면은 정말 혜자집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어요. 자, 오늘은 나짱 시내와 비교해서 이 현지 지역은 어떤지 한번 보시죠. 네, 불 켜진 상점들과 세워진 오토바이만 봐도 여기가 제가 아주 맛있게 먹었던 꼬치집이죠. 바로 앞이에요. 예, 보시다시피 코로나, 코로나 할아버지가 와도 로컬 지역은 살아 있습니다. 몇몇 임대료가 워낙 비싼 곳은 못 버티고 뺄 수도 있겠지만 전체가 다 죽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아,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임대료를 엄청 높여놓고 임대할 공간들이 다 선점해버려가지고 로컬 상인들이 할 수가 없게 하고 마지막까지 빠질 때 초토화시키는, 그래서 이렇게 싫어하는 그 마음 잘 이해하겠습니다. 아, 제주도도 약간 걱정되네요. 자, 이렇게 투어를 마치고 제가 눈여겨봤던 커피숍에 왔습니다. 어, 이 커피숍 옐로우 존에 있긴 한데 로컬 사람들의 관심도 많이 받았고 제가 있는 동안에 참 많은 분들이 와서 커피 한잔 하고 가시더라고요. 네, 이런 집은 당연히 경쟁력 있고 제가 또 오늘의 강추하는 곳으로 영상에 충분히 담아주고 구글 지도에 평점 잘 주고 또 힘을 실어줘야 되겠죠. 엄청 크게 바나나 잎으로 만든 집을 중앙에 지어놨고요. Tooru라고 부르면 되나? 저 의자에 앉아서 사진 찍는 포토존도 있고 인테리어도 너무 내추럴하게 좋더라고요. 직원들도 예쁘고 친절하고 느낌 아주 좋았습니다. 어휴, 다행이네요. 한국 가면서 한국 사람인 거 알아보고 친절하게 맞아주셨습니다. 냐짱에 오시면 한국 사람인 티를 팍팍 내시면서 다니세요. 중국 사람인 것처럼 티나면 안 됩니다. 삿대질 받아요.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내추럴 내추럴 그런 커피숍이더라고요. 아, 식물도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고, 와, 여기 봐요. 엄청 멋지죠. 저 바닥은 모래로 해서 모래사장에서 커피 마시는 그런 느낌, 와, 너무 좋더라고요. 저 길 건너편이 바다라서 파도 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게 되고요. 와, 인테리어도 좋고 그래서 완전 hot place. 음료수도 서비스도 대만족이었어요.
Chẳng đủ tốt để giữ em lại bên anh. I am a loser. I am a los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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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er. I am a loser. Dòng chơi tại con phố quen nhưng giờ anh không có. Thương thì thương thế thôi, biết bao đêm dài mình anh ngóng trông. Xin cảm ơn. Một đêm say. Let's get it. Khi đôi môi em còn đỏ mọng, Mascara. Câu tạm biệt em nói trên môi, anh biết đây là đêm cuối bên nhau mà thôi. Mình còn lại gì ngoài cuộc gọi hai giờ đêm, mình còn lại gì ngoài ngày dường như dài thêm. Chân trời xa quá, chẳng giống như bao ngày hoàng hôn buông mình tôi ngồi đây nặng chiếu suy tư, hay nỗi chờ vơ bùa vây cô đơn lấp đầy. Sao mà nhanh quá, thời gian bên nhau còn chưa đậm sâu mãi đã xa rồi. Sau này có ai chờ ai đợi ai, chỉ mong em sẽ có một người ở bên, chỉ mong anh ấy sẽ yêu mình em, là người lo lắng cho em, quan tâm về em như anh đã. Vì ngày mai mình mỗi người một nơi, anh phải nói chia tay người thôi, bởi vì anh biết xa nhau sẽ chẳng còn nhau. Anh đã quá quen với những câu chuyện về yêu xa, dù biết tất cả đều là đau khổ nhưng sao trời vẫn trêu ta. Tuổi xuân của người con gái nó ngắn, em đang độ tuổi nụ hồng mong manh nhưng cần tự do, tự do đón nắng. Em không nên đợi một người như anh. Anh là cả bản thân không được fall in love khi mình còn quá trẻ, vì bàn tay trắng chưa no nổi bản thân. Thời gian rồi cũng chia đôi ta thành cá thể. Em sẽ rất buồn, điều đó anh biết, nhưng thà chủ động còn hơn là chờ đau. Rồi em sẽ hết buồn, trời vẫn xanh biếc, nhưng sao chờ mấy ta không còn chờ nhau, ai rồi cũng khác. Hãy tin anh, một mai khi ta không gần nhau, sẽ có ai kia làm em rung động, rồi em có nói về chuyện của hai ta. Thay vì như thế, tha anh một lần chờ anh chàng trai yếu đuối. Dù sao cũng cảm ơn em vì đã từng là của anh. Chỉ mong em sẽ có một người ở bên, chỉ mong anh ấy sẽ yêu mình em, là người lo lắng cho em này, quan tâm về em như anh đã. Vì ngày mai mình mỗi người một nơi, anh phải nói Chia tay người thôi, bởi vì anh biết xa nhau sẽ chẳng còn nhau. Chỉ mong em sẽ có một người ở bên, chỉ mong anh ấy sẽ yêu mình em, là người lo lắng cho em, quan tâm về em như anh đã. Vì ngày mai mình mỗi người một nơi, anh phải nói chia tay người thôi, bởi vì anh biết xa nhau sẽ chẳng còn nhau. Hey, xa nhau sẽ chẳng còn nhau. Yeah. Bài vừa rồi là bài hát của em. Em xin cảm ơn.
들어가세요, 이사님들. 안녕.